활기차는 견본주택. 과연 입지는 좋고 분양가는 고민되는 수준인지 진짜로 영등포 자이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서울에 분양이 제대로 잘 안 되고 1차에서 잘 안 돼갖고 무순위까지 가고 선착순 분양하는 곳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분양가가 자유화됐어요. 그 니네 분양하고 싶은 가격으로 분양해봐 이런 건데, 근데 이제 분양이 되는 데도 잘 되는 데도 있고 안 되는 데도 있고 무순위에서 되는 데도 있고 줍줍까지 가는 데도 있는데, 그래서 완판을 시키고 하는데, 쟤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시장에서는 싸고 좋으면 다 팔립니다. 맞죠? 그러면 둔촌주공이 싸고 좋으냐, 영등포 자이가 싸고 좋으냐, 이거의 판단인 거죠. 그래서 이제 보통 입지를 많이 보죠. 학군, 교통, 인프라 이렇게 보는데, 그러면 영등포 자이가 싸고 좋은 거냐, 입지는 좋은데 분양가는 싸냐, 이 고민인데, 두 번째에서 물음표가 생긴다는 거죠. 24일 영등포 자이 디그니티 견본주택을 오픈했다. 양평동이에요, 양평동. 이게 목동 인근인데 목동도 교통이 되게 좋은 곳은 아니거든요, 사실. 제가 보기엔 그래요. 예, 목동 사시는 분들한테 여쭤봐요. 이게 대중교통 이용해서 나오시기가 편하신지 한번 보시라는 거죠. 이게 되게 좋은 곳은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이제 이런 거죠. 결혼한 딸한테도 여기 청약 신청하라고 했어요. 딸은 분양가가 비싸서 별로라던데 입지가 좋아서 설득해 보려고요. 이게 내가 보기에는 이게 기사인지 광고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어쨌든 여기가 분양을 하고 입지가 좋은지 안 좋은지 한번 보자는 겁니다. 여기인데 양평역 바로 앞에 초역세권이잖아요. 근데 분양가를 보면은 5구가 8억 후반대, 여기 옵션이 또 많이 있겠죠. 그래서 9억 넘어가겠죠. 그리고 84 같은 경우에는 11억 6천, 11억 7천 이러는데 옵션하면 12억 5천쯤 되겠죠. 자, 그러면 둔촌주공이 얼마에 분양했죠? 84를? 84를 아마 거의 13억 정도에 분양했어요. 그러면은 거기랑 가격 차이가 별로 없다는 거죠. 5천 아니면 많아봐야 1억 이렇다는 거죠. 그러면 이게 싼 거냐, 둔촌주공에 비해서. 둔촌주공도 물론 물량이 많긴 하겠지만 지금도 무순위까지 가는, 어떻게 보면은 강동구지만 송파에 바로 붙어있는 인프라도 괜찮은데 거기가 우리나라 최대의 단지인데 어떻게 보면은 구력이죠, 구력. 예, 그렇죠. 완판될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13억 정도의 분양을 했는데 옵션까지 해서 13억 조금 넘는 가격에 분양을 했는데 여기가 거의 12억 넘는 가격에 분양을 한다 그러면 이게 싼 거냐 이런 이야기인 거죠. 입지가 좋다는데 입지는 상대적인 거니까 여기가 보시면 넓고 평평한 건 맞는데 여기가 주택가들이 넓고 평평하게 대단지로 들어와 있냐 이런 이야기인 거죠. 그죠? 주변 환경이 어떠냐 이거죠. 여기는 우린비저, 이쪽은 뭐냐면 이쪽은 이제 파란 지붕 많이 보이지 않아요? 예, 파란 지붕 많이 보이고 여기 보면 주택가도 많고 해하고, 아직까지는 제가 여기 최고의 입지냐 아니면 입지가 좋은 거냐 보실까요? 요렇다는 겁니다. 요렇다는 겁니다. 길이, 예, 편도 1차선이네요. 이거 하면은 이제 아마 이게 길이 넓어질 것 같긴 한데 그렇다는 거죠. 이게 12억 조금 넘어가는 아파트 주변 분위기고요.
여기는 13억 정도 되는 동네의 아파트의 주변 분위기입니다. 자, 길 한번 보시고요. 예, 여기 이제 12,000세대예요. 예, 방이동 학원가는 여기 있다는 거죠. 멀지 않아요. 올림픽공원 여기 앞에 있고요. 올림픽공원 있고, 예, 여기가 여기 9호선도 있고, 예, 9호선도 있고, 여기 5호선도 있고, 두 개 있고요. 여기 13억이라는 거죠. 여기가 13억인데 저기 12억 넘는다. 그러면 둔촌주공에 비해서는 절대 싼 것 같지 않다. 입지도 둔촌주공에 비해서는 좋은 것 같지 않다. 그렇다면 이거를 청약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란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게 뭐 완판이 될지 안 될지 그런 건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둔촌주공보다는 좀 더 힘겨운 과정이 될 것 같은데 그냥 제 생각에는 무순위 줍줍을 전국 단위로 열어주면 그냥 그 분위기에 완판이 될 수도 있겠지만 차익은 둔촌주공보다는 훨씬 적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해본다는 거죠. 제가 자꾸 이게 디스하는 것 같은데 여기 신문기사가 이렇게 났길래 이거는 요거는 좀 입지가 좋다는 이야기는 잘 모르겠다. 이런 취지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예, 또 악플 달릴라. 예, 악플 달릴라. 예, 어쨌든 그렇다는 겁니다. 딸에게 설득해 보려고요. 5천 원 더 보태서 둔촌주공은 어떻습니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다. 어쨌든 예, 영등포 자이도 잘 분양이 됐으면 좋겠네요. 광고인지 기사인지 구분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하다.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는 거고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안녕.